사실 모든 수술이 거의 다 그런 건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수술을 할 때 어떤 상태로 만드냐면 살짝 과한 상태로 만드는 게 좋아요. 우리가 쌍꺼풀 수술을 했을 때도 보통은 일주일 정도째 살짝 걱정하는 정도가 가장 좋다고 얘기를 해요. 어? 이거 살짝 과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일주일 지났는데 아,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너무 좋아요 라고 말씀을 하신 분들은 보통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지나고 나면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수도 있어요.
어, 이마거상이 과교정되는 경우가 흔한가? 토끼눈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어... 사실 모든 수술이 거의 다 그런 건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수술을 할 때 어떤 상태로 만드냐면 살짝 과한 상태로 만드는 게 좋아요.
모든 수술이.
대부분의 수술들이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이마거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가 수술을 한다는 얘기는 원래 나이가 들고 계속적으로 피부가 처지고 쭉 내려오는 것들이 왜 일어나나요? 우리 몸에 노화가 일어나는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중력이죠. 결국은 중력의 방향으로 쭈쭈쭈쭈 계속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수술을 했을 때 대부분의 리프팅, 이마 거상이 됐건 아니면 안면 거상이 됐건 그 중력을 이기는 방향으로 쭉 끌어올린 다음에 그게 다시 중력을 받더라도 내려오지 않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런 중력의 방향의 역방향으로 수술을 하게 됐을 때 결국은 수술 직후에는 붓기라든지 수술하고 나서 한 달 정도가 지나면 어떤 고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자연스러워지는 과정을 거치면서 살짝 내려오는 과정을 어디서나 겪게 되거든요. 우리가 쌍꺼풀 수술을 했을 때도 보통은 일주일 정도째 살짝 걱정하는 정도가 가장 좋다고 얘기를 해요. 어? 이거 살짝 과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일주일 지났는데 아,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너무 좋아요 라고 말씀을 하신 분들은 보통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지나고 나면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수도 있어요.
너무, 너무 얇게 해서.
왜 그런, 그렇죠. 처음에는 내가 원하던 모양, 내가 원하던 폭, 쌍꺼풀 모양이 싹 완성이 됐는데 붓기가 빠지고 그럼 쌍꺼풀이 가벼워지고 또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런 붓기들이 빠지면서 살짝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 후에는 사실 환자분이 느껴지는 경우, 환자분이 느끼기에는 살짝 과교정이 됐다. 보통 저는 이마 거상을 하고 나서 실밥 뽑을 때 열흘 때쯤에 살짝 과하다라는 느낌이 들게 수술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 초반에 과교정이 되는 건 어떻게 보면 조금 흔한 경우겠죠. 근데 한 달 정도 지나고 두 달 정도 지나고 세 달 정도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과교정이 됐다는 의미는 처음에 너무 당겨놓은 거죠. 처음에 너무 당겨놨을 때 어떤 식으로 형태로 보통 이마거상이 나타나게 되냐면 토끼눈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눈이 땡그랗게 나타나게 되거든요.
이마를 너무 많이 당겨서
맞습니다. 과교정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토끼눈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성형수술에 있어서 결국은 시작은 미국이기 때문에 서양인들, 백인, 보통 백인들이죠. 백인들과 동양인들에 대해서 이제 구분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서양인과 동양인의 이제 이마 눈 쪽을 포함한 이마 쪽에 있어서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동양인은 양쪽 좌우가 살짝 눈이 막혀 있다는 거에 있어요.
막혀 있다는 게 무슨?
그러니까 서양인들은 보통 보면 눈이 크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고, 동양인들은 눈이 좀 작다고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앞쪽에 있는 이제 몽고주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음,
사실 이 몽고주름이라는 것도 서양 사람들이 보기에는 동양인들이 어 우리한테 없는 뭔가 주름이 눈 앞쪽을 가리고 있다, 아시아인들이 가지고 있는 뭔가 주름이다. 근데 이제 아시아 중에 몽골을 따가지고 몽고주름이라고 얘기를 하게 된 거고, 그 다음 보통 이제 몽고주름이 있는가 하면 절대 그러면 안 되지만 이제 서양인들이 인종차별적인 행동 그런 것들을 할 때 이렇게 눈을 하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눈꼬리 자체가 조금 위로 올라가 있고 살짝 붙어 있단 말이죠.
아, 눈 뒤쪽도.
그렇죠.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눈이 시원하지 않고 좌우폭이 살짝 작다는 얘기입니다. 극단적으로 나타나면 꼬막눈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게 되죠.
어,
꼬막눈이라는 건 기본적으로는 좌우폭이 좁은 눈을 꼬막눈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이마거상이라는 수술은 눈 위에 덮여있던 이런 눈꺼풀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쭉 가볍게 만들다 못해 조금 더 쌍꺼풀이 더 잘 보이게 하는 수술이다 보니까 좌우폭은 그대로인데 위로만 쑥 하고 커져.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놀란 눈처럼, 토끼 눈처럼 돼 보이게 되는 거죠.
음,
구조적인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굉장히 꼬, 내가 원래 꼬막눈이었다면 이마거상을 뭐 과하게 했건 아니면 좀 자연스럽게 했건 토끼눈은 생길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좌우폭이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뭐 몽고주름이 그렇게 심한 것도 아니고 했을 때 만약에 과교정을 심하게 했다면 그때는 또 토끼눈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이제 나는 그렇게 꼬막눈도 아닌데 놀란 눈이 됐어 하는 경우에 가장 많이 생기는 케이스가 뭐냐면 눈썹이 바깥쪽은 하나도 안 올라가, 올라가지 않고 가운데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경우에 또 토끼눈이 될 수가 있어요. 사실 수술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방법론의 차이일 수는 있지만 보통 우리가 이마 거상이라는 의미는 이마 부분뿐만이 아니라 측두부까지 쭉 박리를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이제 박리라고 하는 의미는 또 뭐냐면 이마를 결국은 우리가 당겨야 되잖아요. 이제 당기지 못하게 뭔가 막고 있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눈 이 주변에.
어,
대표적으로 이제 추미근이라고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추미근 절제를 하냐 마냐 이런 것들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 추미근 절제를 그러면 왜 해야 되냐? 물론 이제 미간의 깊은 주름을 없애기 위해서도 있지만 이 추미근이라는 걸 눈썹을 위로 올라가는 걸 방해하는 애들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추미근을 어느 정도 절제해줘야 잘 위로 올라간단 말이죠. 근데 꼭 추미근만 방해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눈뼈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조금 질긴 조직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다 조금 박리, 움직이기 쉽게 좀 풀어줘야 얘네들이 전체적인 단위로 쫙 이렇게 올라가게 된 거죠. 근데 이 부분을 박리하는 게 사실 어, 수술적인 방법으로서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 방법이에요. 수술 시간도 좀 더 오래 걸리거든요. 우리가 보통 가운데만 쭉 당기고 싶다면 코에 딱 가운데 부분 절개하고 눈썹 바로 가장 위에 튀어나온 부분 위에 딱 세 군데 정도 절개를 해가지고 이 부분만 박리를 해서 쫙 당겨도 살짝 모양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쪽 측두부 박리를 하려면 측두부 쪽에 절개를 한 군데씩 더 해야 돼요. 총 다섯 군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 어.
그래가지고 전체 이 광대 위쪽 부분이 다 움직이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쭉 하고 당기는 건 어쨌든 물리적으로 시간이 좀 더 걸리는 방법일 수도 있죠. 물론 이제 진단에 따라서는 바깥쪽으로 올릴 필요가 없이 가운데 부분만 올려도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수술을 한 거일 수도 있어요. 다만 중요한 건 아까 얘기한 대로 우리가 과교정 상태에서 토끼 눈이 되는 이유 중에 또 한 가지 경우는 이 바깥쪽까지 충분히 박리를 해서 쭉 같이 당겨주지 않고 가운데 부분만 쭉 하고 당겼을 때는 이런 식으로 토끼눈 놀란 느낌 이런 것들이 나타나기가 쉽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어찌됐건 과교정이 필요는 한 거네.
음.
그리고 그 과교정을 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그것 때문에 토끼눈 현상이 일어나는 건 아닌 거네.
맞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내가 가지고 있는 눈의 모양이라든지 어느 정도로 당겼는지 어느 부분을 중점적으로 당겼는지에 따라서 토끼눈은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과교정 자체는 사실 필수 불가결한 요소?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결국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당연히 내려오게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술 후에는 그 정도를 만드는 건 필요한데 너무 당겼을 때는 몇 달 후에 과교정도 생길 수가 있고, 그랬을 때 보통은 토끼눈이라든지 놀란 듯한 느낌으로 보통 나타난다. 우리가 놀랐을 때 보통 눈을 크게 뜨잖아요.
네.
크게 뜬다는 얘기는 눈썹이 이렇게 위로 쭉 당겨져 올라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눈썹이 올라가면서 이 눈과 눈썹 사이도 굉장히 멀어지고, 그런 표정을 이제 우리가 놀란 눈이라고 보통 부르게 되는데, 이제 이마 거상에 있어서 과교정이 됐을 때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형태가 그런 놀란 눈, 토끼눈. 근데 이제 그 토끼눈은 어떻게 보면 놀란 눈보다는 살짝 내가 가지고 있는 눈의 구조에 의해서 생기는 부작용 같은 느낌에 가깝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흔하지는 않은 경우죠.
어, 흔하냐고 물어본다면 수술 직후 한 달 정도 전까지는 흔한데 한 달이 지나면 절대 흔하지 않다. 이 정도로 요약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알겠습니다.